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열심히 날마다 좋은 날을 응원하는 애청자입니다.
네.
아들이 한 중소기업의 취업을 위해 이력서를 냈는데 사장님이 면접에서 의외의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혹시 부모님 발은 닦아드린 적이 있습니까? 라고요.
오, <laughs>
그래서 제 아들이 그렇게 얘기했대요. 자, 저거는 아직까지 발은 안 닦아봤고요.
어, 어.
등 이렇게 주물러드리고 용돈은 조금 받아봤어요.
정말
이렇게. 그러니까 사장님이 하시는 말씀이
예.
네.
그러면은 면접은 다음으로 미뤄볼 테니까 오늘 가서
오,
아.
어머니 발을
닦아드리라.
네, 우리 성호 씨 또 운다.
<laughs>
<laughs> 어머, 마음이 되게 여린 분이신가
예,
아유, 네.
봐요.
그렇죠.
네.
아, 진짜.
닦아 드려보라고 그렇게
네.
그렇죠.
네.
예,
하더라고요.
아, 진짜.
그래서 집에 와서 어머니 발을 이렇게 이제 닦아드리는데 요즘은 대야가 없잖아요.
음. 네네.
세수대야가.
네.
네,
그래서 그 부엌에 있는 그 양동이 그걸 가지고 이제 엄마
예,
음.
발 좀 내보세요. 이렇게 딱 내 발을 내봤는데 그 아들이
음. 네네. 음.
지금 나처럼 먹먹해지는 거예요.
아유, 네.
그렇죠. 아,
그랬겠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 엄마들 다리 보면은 그 발톱이 많이 이렇게
네. 네. 네네. 맞아요.
그렇죠. 많이
어.
뭉거져 있고
뭉그러져 있죠. 뭉그러져 있다니까.
네네네.
그 뒤에 보면은 그 예, 갈라져 있고 이러니까 아들이 <clears throat> 참 놀랬나 봐요.
다 갈라져서. 예, 예. 네.
그런데 어쨌든 간에 아들이 그렇게 하고서 다음 면접에 가서 그 사장님한테 이런저런 얘기를 했더니 사장님이 바로 채용을 해주셨다네요.
네. 음.
어,
음.
그러니까 나한테 얘기를 했는데 성우 씨 우리 아들 효자죠?
음.
네,
<laughs>
그리고
효자예요.
네.
회사 생활 잘하라고 응원 좀 부탁드리고 우리 성우 씨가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한 곡 좀 부탁드려요 이렇게 했는데 이분이 이제 이 친구도 지금 이제 회사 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더 늙어서 어머님이 조금 이제 힘들어졌을 때 조금 더 어머니 편안하게 모셨으면 하는 의미에서 남진의 어머님이라는 노래를 한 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네. 네. 음. 이야, 그래요.
와.
어머니 오늘 하루를 어떻게 지내셨어요? 백날을 하루같이 이 못난 자식 위해 손발이 금이 가고 잔주름이 굵어지신 어머니 몸만이 떠나 있어도 어머님을 잊어버리까. 오래 오래 사세요. 편히 한번 모시리다.
네. <laughs> 오늘 고창에서 왔어요. 인생의 후반전.
네.
우리 그 사연이 있는 분들의 또 우리 편지까지
네.
네.
읽어보면서 어떻게 보면 인생의 이정표가 네, 우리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곳에 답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저희들도 노래 부르면서 또 사연 들으면서 우리 가수분들과 함께하면서 또 다른 이정표를 만들면서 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오늘
아, 네. 네.
그렇죠.
어떠셨어요? 네.
예, 오늘 저 CMB 방송 김정선의 날마다 좋은 날이라는 프로 이렇게 와서 했는데요.
어. 네. 음. 네. 응.
너무너무 이 계룡산 그
응. 어.
정기.
전기가 와서 그런지 너무너무
<laughs> 네.
아, 네.
건강해지는
네.
어, 맞아요.
느낌이고 너무 기분도 좋고요.
네.
예, 앞으로 더 날마다 계속 좋은 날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응. 네.
네.
와.